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조지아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유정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브래즐튼 이 탄입니다. 이곳은 인구 유입이 많아지고 있고 도시 개발의 투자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도 많이 넓히고 있고요. 집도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프라 형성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모델 홈에서 제가 한 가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공간입니다. 이곳은 rec room인데요. 다양하게 활용도가 가능합니다. dining room이나 study room으로 활용이 가능하신데요. 그래서 디자인 센터에 가셔가지고 이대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문을 달고 study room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델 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총 이천칠백구십사 square feet이고요. 방은 총 네 개, 화장실은 이 점 오 개입니다. 이곳은 들어오는 입구에서 오른쪽에 있는 space입니다. 여기는 living room이지만 study room이나 아니면 guest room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여기에 지금 문이 옵션으로 달려있죠. 이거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어, 화장실과 closet을 넣으시면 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 모델은 또 장점이 굉장히 넓은 부엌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정말 넓은 island하고 그다음에 싱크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커피바로 만들어 놨지만 저희 한국 분들은 밥솥을 놓으시기에 아주 적당한 공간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팬트리가 아주 넓습니다. rack도 엄청 많고요. 그래서 이 부엌은 정말 딴 데보다는 활용도가 큰 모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morning room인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dining table을 놓을 수 있는 곳이죠. 이렇게 큰 거를 놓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그란 테이블을 놔서 이렇게 좀 공간 활용을 좀 할 것 같아요. 이쪽으로 통해서 나가시면은 patio가 있는데요. 여기도 covered porch로 또 옵션으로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콘크리트로 이렇게 놔두셔도 됩니다. 네, 제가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 층에 자랑거리가 있어요. 정말 넓은 로프트가 있습니다. 직접 와보시면 더 느끼실 거예요. 엄청 넓어요. 네. 이 square feet이 지금 이천칠백구십사 square feet인데 진짜 이렇게 넓은 로프트는 정말 흔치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방이 네 개가 있습니다. 안방과 저쪽에는 작은 방이 세 개가 있어요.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가 나쁘지 않죠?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builder는 이렇게 벽지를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달리 하니까 정말 예쁘고 좀 특이한 벽지예요. 그리고 이 builder는요, 문을 보시면 이렇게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색깔도 특이하고 문도 이렇게 디자인 센터 가시면은 한 네다섯 가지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다른 집보다 좀 다르게 집을 customize 해서 지을 수가 있으십니다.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두 개의 vanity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tub가 있습니다. 그리고 꽤 넓은 shower room이 있네요. Sliding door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문이 안 달려 있잖아요. 요새는 이렇게 문 다는 것도 옵션이에요. 그래서 뭐 안 다셔도 되고 굳이 이제 문이 필요하다 그러시면 여기에다가 옵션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 카페트 보시면요, 이것도 그냥 일반이 아니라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카페트예요. 그래서 이 장점은 먼지가 별로 안 날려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추천하겠습니다. 예, 안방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옆에 세탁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세 개의 secondary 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가시면은 공동 사용이 가능한 shower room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실까요? 이 커뮤니티의 총 개수는 백칠십일 개의 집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이 팔리고요. 현재 오십 채의 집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사를 와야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quick move-in ready인 집이 네 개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일곱 개의 floor plan이 있습니다. 여섯 개의 이 층짜리 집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개의 ranch 스타일의 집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중요하시죠?
이 층짜리 집은 사십만 불 초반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ranch house는 삼십만 불 후반부터 시작합니다. 에이치오에이는 일 년에 팔백이십오 불이고요. 여기에 포함된 것은 풀장, 그리고 클럽하우스, walking trail까지 있습니다. 이곳 위치는요, 하이웨이 팔십오 번에서 exit 백이십구 번으로 나오시면 삼 분 거리에 있고요. 둘루스에서는 약 이십오 분, 스와니에서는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거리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학교는 잭슨 카운티 High School입니다. 이 builder는 역사가 참 깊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시작해서 켄터키주에 본사를 두고 있고 미국에서 삼십 위 안에 드는 큰 건축 업체라고 합니다. 다섯 개 주에 걸쳐서 칠백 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전과 감각적인 디자인에 진심인 builder라서 믿음이 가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이 builder는 고품질 맞춤형 주택을 추구하고 있고 저희 같은 소비자는 dream home을 지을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빨리 지어서 빨리 파는 대부분의 builder와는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집을 곧 팔 예정이시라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만족스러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집은 물론이고 상업, 비즈니스, 투자 여러 가지 부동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는 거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류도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객의 마음을 잘 아는 부동산 유정아 부동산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